구독과 좋아요. 여대생 루시는 실험체부터 카페, 회사 사무 보조 알바까지 학교를 다니며 하루 종일 알바하는데요. 등록금을 내기 위해 알바 없인 살수 없었습니다. h d you get this number? Do you want e to lose this? 루시의 엄마는 알바하는 회사에까지 전화해서 돈을 달라고 하죠. 6870. This is Lucy. Hi. 밤에는 남자들과 시간을 보내며 돈을 벌었는데요. 루시는 어떤 알바든 상관없이 돈을 벌수 있다면 뭐든지 다 했습니다. Yes, my prince. Let's go then, shall we? 그러던 어느 날 신문 광고의 고액 알바 광고를 보고 바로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Put? Yes, I think we're ready. 으리으리한 의리 집으로 들어간 루시는 엄청난 고액 알바였기에 무슨 일이던 하겠다는 yes, 마음이었죠. We are l 만 입고 서빙만 하는데 시급이 거의 30만 원이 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시의 신체검사가 이어지죠. 루시는 사라라는 가명으로 활동하게 되는데요. 일하기 전에 몸 관리를 받게 됩니다. 아! 그날 오후 루시는 유일한 친구 버드먼을 만나러 가는데요. 버드먼은 약이 없으면 불안해하는 친구였기에 종종 이 집에 들리고 있습니다. So h a t do I h e this e x t r a o r Nothing special. White or white? Hi, Sarah. I'm Sophie. Hi. You look lovely. Thanks. 드디어 알바 첫날. 소피라는 매니저에게 안내를 받는데요 이상한 지시를 받게 됩니다. 농담이냐고 물어봤다가 매니저가 직접 해주게 됩니다. 손님은 전부 백발 노인들이었고 루시는 알바 첫날을 별탈 없이 보냈습니다. 한꺼번에 많은 돈을 벌게 되자 루시는 지폐를 태워보기도 합니다. 그날 밤술 마시는데 남자가 먼저 접근하자 도발도 해보는데요. 남자와 밤을 보내고 아침에 버드먼을 찾아간 루시. I'm ready, I think. I think I'm nearly ready. 그런데 버드먼은 죽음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친구의 이런 마음이 이해가 돼서 루시는 더 슬펐죠. Do you that? I don't know. Hi, Thomas. Here. 며칠 뒤, 루시는 서빙 알바를 했던 곳에서 다른 고액 알바를 제안받는데요. 한 저택으로 들어갑니다. 알바 내 용은 정말 쉬 웠습니다. 잠드 는차를마 시고 한숨 푹 자고 일어 나면 끝이었 죠. <목소리> 잠든 루시 를 두고, 한노 인과 클라 라가 방 으로 들어오 는데요. 혼자 남은 노인은 잠든 루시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돈을 몇 배로 많이 벌자 루시는 뷰가 좋은 고층 고급 아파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이 수면 알바를 더 많이 하려고 하죠. 그렇게 두 번째 알바를 하고 집에 가는데 몸이 어딘가 아픈 걸 느낍니다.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I'm coming, r i g h t I'm coming. 다음 날 학교 수업 중에 버드먼에게 전화가 오는데요, 약을 많이 먹었는지 죽음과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루시는 그녀의 방법으로 친구를 떠나보냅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하기에 루시는 수면 알바를 또 뛰게 되죠. y o u be s a f e There's no shame. No, and can see. You. I do ask that there be no penetration. I also ask that you take care not to leave me marks. 어떤 알바인지 궁금해진 루시는 초소형 카 okay, Are you going to come to the party? I can't. I v e got a big d a y tomorrow. How big? I'm sleeping. What? Live a little. <laughs> Just a little. 같이 일하는 친구가 약을 하나 주는데요. 뭔지도 모르고 받아먹습니다. Can you pull over? 그약 때문인지 다음 날 출근하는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습니다. 카메라를 몰래 챙겨온 루시는 클라라에게 어떤 일인지 물어보지만 역시나 대답해 주지 않습니다. But my clients. How can I e x p 루시는 잠이 들지 않도록 최대한 정신을 차린 뒤 카메라를 침대 옆 진열장 위에 설치합니다. Thank you, Clara. 오늘 손님은 처음 루시와 시간을 보냈던 그 노인이었는데요. 오늘은 이 노인도 루시가 먹은 잠드는 차를 마십니다. 시간이 지나도 노인이 밖으로 나오지 않자 클라라는 방에 들어오는데요. 노인이 움직이지 않자 손을 대보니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온 조심스레 루시를 깨워보는데요. 루시도 움직이지 않자 급하게 깨웁니다. 어제 먹은 약이랑 잠드는 차가 섞이면서 부작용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일어난 루시는 옆에 죽어있는 노인을 보자 갑자기 엉엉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루시가 설치한 카메라에 찍힌 자고 있는 두 사람을 비춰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2011년 칸 영화제 경쟁 부분에도 초청되었던 영화인데요. 일본 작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잠자는 미녀라는 소설을 영화화 했다고 합니다. 주인공 루시는 부모님의 생계도 책임지며 대학까지 다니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돈이 항상 많이 필요했기에 알바는 멈출 수 없었고 결국 고액 알바에 발을 담그게 됩니다. 그렇게 고급 아파트까지 얻게 되자 그 고액 알바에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루시는 점점 더 많은 돈을 원하게 되죠. 마지막엔 루시의 울부짖음으로 영화가 마무리 되는데요. 제 생각엔 자기가 잠잘 때마다 한 명씩 죽어나간 줄 알고 공포감에 소리를 지른 게 아닌가 싶어요. 자기가 벌었던 그 많은 돈들이 누군가의 임종순간을 함께 해주고 받았던 돈이라고 느꼈을 것 같거든요. 실제로 다른 노인들이 왔을 땐 이런 일은 없었지만 하필 루시가 처음으로 본게이 노인의 죽음이었으니까요. 중간에 서빙 알바를 하는 부분은 모든 여자들이 다 보이는 옷을 입고 나와서 거의 통편집을 할 수밖에 없었네요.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영화 슬리핑 뷰티였습니다.